어, 술은 예나가 마셔야 제격이라는데, 어, 그러면은 술 마신 예나도 한번 볼까요?
아, 술 마신 예나요?
네.
술 마신 예나 많이 보여드렸습니다. 뭐.
하나, 둘, 셋, 큐!
아.
바로 나와.
바로 나와. 누르면 나와.
아, 한 잔 더 하자고. 너는 왜 자꾸 나는 안 보고 나도 귀여운 거 할 수 있는데.
취기가 최대로라고 난리 나셨어.
어, 가자! 상차 가는 거야!
예나 언니, 여기서 술 먹으면 어떡해요?
아, 소희야.
아, 아 델라야, 델라야.
아들아, oh my boy.
아, 또 아저씨 또 나왔네. 아, 아저씨 지겨워, 진짜.
아, 가자.
언니, 제발 일어나요.
아, 난 케어 못하겠다.
음, 음,
아, 너무 힘들어.
그럼 여기다 버리고 갈까?
음. 안 돼, 버리지, 버리지 마세요.
아, 너무 좋다.
음, 버리지
아우.
자, 그러면 예나 언니, 어, 언니 해봐, 언니.
마세요. 음. 언, 언니가, 언니, 언니.
언니 사랑해요 해봐.
언니 사랑해요.
<laughs> 너무 재밌다.
네.
그리고 두고 가자.
아, 아, 나 데리고 가.
나는, 어, 그러면, 어, 예나 언니, 예나 언니, 봐봐. 나 봐요.
응, 응, 응,
어?
예나는 세상에서 제일 바보 멍청이다. 한번 해보세요.
응, 응.
자, 하나, 둘, 셋.
택!
어, 나한테 침 뱉었어.
두고 가자니까 진짜.
아, 그러게.
아, 음,
아, 두고 가, 두고 가.
아우, 너무 dirty해.
음.
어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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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, 언니!
아우, 너 내가 dirty하다고 얘기했잖아. 어우, 진짜.
가지 마.
어, 정말.
아, 정말 못 살아, 언니.
어우, 진짜.
안녕.
<laughs> 진짜 막 한다.
아, 여러분.
우와, 씨.
저희 원래 저희 바- 라디오 방송할 때도 이렇게 막 하진 않거든요.
맞아요.
아, 그렇군요.
네.
어우, 근데 이.